예, 반갑습니다. 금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비가 이렇게 엄청 많이 옵니다. 지금 장마철이라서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이 비 오는 날 에어컨은 어떻게 관리하면 될까요? 비 오는 날도 금아님이 가르쳐 준 대로 외기에서 바람을 넣어서 이렇게 환기를 시켜야 되나요? 이렇게 말려야 돼요? 이런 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 오는 날도 에어컨을 관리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비 오는 날에는 외기로 이렇게 열어서 에어컨을 제가 가르쳐 드린 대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왜 그러냐면 뭐 큰일까지는 아닌데 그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거예요. 지금 비가 많이 오면 밖에 습도가 엄청나죠. 그 습도가 고스란히 차에 그대로 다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뭐 건조를 해야 되는데 다시 적시고 있는 거죠. 그래서 비 오는 날에는 자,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막 비가 퍼 붓습니다 지금. 자, 비 오는 날에는 무조건 여기 실내기로 하고 이렇게 AC 버튼을 눌러서 에어컨을 틀었잖아요. 그러면 습기도 안 끼고, 자, 그 다음에 22도로 맞춰서 그렇게 계속 장마철 끝날 때까지 그냥 말릴 필요 없이 말린다 생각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혹시나 내가 뭐 실내기 상태에서 안에 열을 줘서 말리겠다 하면 더 역효과 납니다. 밖에 온도는 지금 21.5도입니다. 거의 실내 온도와 비슷하죠. 그런데 여기서 뭐 28도, 30도의 하이로 말려버리면 밖에 지금 건조한 기운이 하나도 없어요, 장마철에는. 그러면 어떻겠어요? 안에는 열이 많이 나고 또 밖에 21도니까 온도차가 나니까 당연히 유리 곳곳에 습기가 꽉 끼게 되어 있습니다. 이 습기가 말란 것처럼 보이지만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곳에 전부 숨어 있습니다. 습기들이 막 구석구석 숨어 있다가 시동 끄고 나중에 되면 다시 붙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물기를 제조하는 역할이 되니까 그냥 바깥 온도와 안 실내 온도를 맞춰서 장마철에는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운전을 하다가 주차장에 딱 들어가는 순간 주차장 온도가 고온 다습하죠. 엄청 꿉꿉하잖아요. 그럴 때는 사이드미러 그 다음에 앞유리 바깥쪽 습기가 하얗게 정말로 몇 초 안에 그냥 뒤덮어 버립니다. 당황하죠. 앞은 와이퍼로 이렇게, 와이프 아닙니다. 와이퍼로 이렇게 닦으면 되는데 이 사이드밀러 같은 경우에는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여기 막 창문 내려서 막 손으로 막 휴지로 닦고 하시는데 그냥 이 버튼, 열선 버튼 있죠. 열선 버튼.
열선 버튼을 누르면 사이드밀러, 그 다음에 유리창 열선까지 싹 다 그냥 한 수초 내로 요즘 차들은 다 제거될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지하 주차장 딱 들어가기 직전에 누르세요. 이 버튼은 무조건. 아시겠죠? 요거 앞에 요 부채꼴 모양 아닙니다. 부채꼴 모양은 앞유리입니다. 이거는 뒷유리를 말하는 겁니다. 사각형이라고 꼭 기억하시고, 주차장 비오는날 주차장에 들어갈 때는 사각형 요거 아지랑이 표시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에어컨을 작동을 하고 나서 뭐 맑은 날, 내일이나 비가 그치겠죠. 당연히 모레 그칠 수도 있고, 그럴 때 제가 가르쳐 드린 방법대로 외기로 돌려서 그 다음에 AC 끄고 온도를 뭐 높여서 창문 5cm 열고 그대로 바람 세게 해보면 냄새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와, 지금 잠깐 틀었는데 바로 이거 지금 꿉꿉한 기운이 돌아붙어요. 자, 장마철에는 어떻다? 바깥 온도와 정확하게 맞춰줘서 최대한 결로가 안에 안 생기게 그렇게 관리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제가 지금 7월 달인데 8월, 9월, 10월, 뭐 10월 말까지 11월 달까지 비가 계속 올 겁니다. 비가 오면 항상 뭐 습기라든지 이런 데서 많이 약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온도 상관없이 만약에 11월달, 12월달에는 히터를 틀더라도 습기가 많이 끼면 AC 버튼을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아마 싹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가을 같은 뭐 봄이나 가을이나 평소에 비가 안 오면 외기로만 그냥 돌려 넣어도 안에 습기는 안 찹니다. 자, 그것만 생각하시면 뭐 쾌적하게 운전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동차 찐짜배기 유튜브는 금아입니다. 앞으로 뭐 비 오는 날이 많을 텐데 안전운전 하시고, 빗길 블랙 아이스가 아니고 블랙 워터에서는 핸들 두 손으로 꽉 잡아주시고 그렇게 운전을 해야 됩니다. 아니면 그냥 훅 핸들이 돌아갈 수도 있으니까 항상 비 오는 날 양손으로 꽉 잡으면 아무리 물이 고여 있어도 핸들이 훅 돌아갈 일은 없을 겁니다. 내 차가 뭐 사륜인데 뭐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딱 두 손으로 꼭 잡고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에어컨 열빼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안녕.